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사람들이 성기능, 이 남자가 성기능 장애가 딱 발생을 했어. 그러면 초창기 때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까지 모든, 모든 관련되는 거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남자의 성기능 장애, 성기능 장애는 어디서 나타나요? 신체에서 나타나잖아요. 이거 몸에서 나타나는 거거든. 그래서 남자의 성기능 장애는 뭐의 문제다? 신체의 문제다라는 걸 아주 딱 정해놨어요. 신체의 문제다. 이거를 결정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확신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에서 찾아요? 성기능 장애가 발생을 하면 무조건 신체 문제에서 찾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체 문제에서 찾으니까 뭐가 뭐를 중심으로 갑니까? 제일 먼저 따지는 게 신체 문제니까 얘 피곤해서 또는 신체가 좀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뭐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혹시나 내가 모르는 게 있나? 라고 해서 이제 뭐 성기에 관련된 걸 따져요. 성기. 또 하나는 뭘 따집니까? 신체다 보니까 건강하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라고 해서 건강을 찾아요. 그래서 운동이라든가 건강에 관련되는 걸 엄청 따져요. 이거 하고 성기와 관련돼 가지고 뭘 가고 그렇게 갑니다. 그러다 어떤 걸 갑니까? 신체 성기능 장애다 보니까 남자의 성기능 장애는 성기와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뭘 하냐면 막 수술도 막 하고 뭐 신경 차단 수술부터 확대 수술부터 막 기타 수술도 막 하고 이래요. 네. 수술. 그리고 또 뭐를 합니까? 해면체에 혈류를 더 많이 공급시킬 수 있는 방법도 연구를 하고, 그러니까 다 이게 이제 성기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대박난 게 뭐인 거예요? 이 혈류를 원활하게 공급을 할 수 있게끔 만든 거. 그게 이제 우연히 심장병 치료하다, 혈액과 관련되는 이 심장을 치료하다가 이놈의 이거 가서 혈액을 잘 공급하게 했더니 계속 쓰네? 그래서 만든 게 이제 성기능, 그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발기부전 치료제가 아니에요. 발기부전 임시적으로 좋게 만들어주는 용도예요. 그래서 늘 가려고 그러면 늘 복용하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일시적인 건데 그건 이제 차차 논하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계속 성기 얘기를 이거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운동과 건강에 관련되는 거, 수술에 관련되는 거, 또 뭔가 연결이 되다 보니까 뭔가 먹는 거에 의해서 차, 되지 않을까 해서 먹는 거 뭐 보양식 따지고 정력제 따지고 뭐 따지고 먹는 거 따지고 약물 따지고 계속 갑니다. 왜? 어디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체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성기능 장애는 신체의 문제로 가다 보니까 의학에서만 다뤄요.
나머지는 민간요법이에요. 나머지는. 자, 성기와 관련되는 수술하고 또는 신경차단술하고 뭐를 하려면 어디서 해야 돼요? 의사가 해야 돼요. 자, 두 번째는 운동 건강. 뭐를 위한 운동 건강이에요? 뭐를 위한? 신체 이거를 회복을 해서 성기능을 회복을 해야 돼요. 이거와 연결되어 있는 뭔가를 해야 되는 거. 이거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엄청나게 많은 방법이 또 존재해요. 이거는 의사가 굳이 안 해. 왜? 신체를 수술하거나 약을 복용하거나 이렇게 하는 이유가 없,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뭘 가냐면 뭐 약물이라든가 또는 수술요법이라든가 여기 또 보면 수술도 있고 이런 관련되는 내용들이 있는데 이게 운동에 관련되는 거, 그 다음에 그 보약이니 뭐니 뭐 이 관련된 이것들은 뭔가 신체에 들어가서 신체적인 이상 유무가 발생될지도 모르게 발생될지도 모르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의학 영역에 따라 왜? 신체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남자의 성기능 장애를 다 신체 문제로 몰고 가요. 저도 처음에는 신체 문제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최근에 막 요즘 이렇게 보면 영상 보면 남자들 성기능 장애가 성기단련법 그래가지고 흔들흔들 거리는 것도 엄청 많이 나오고요. 거기다 막 주전자 얹혀가지고 힘, 여러분들이 상상도 못하는 그런 훈련법이 진짜 많아요. 이게 현실이에요. 신경차단술 뭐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성기 확대 수술 뭐 큰 놈은 줄이는 수술 뭐 별게 다 있어요. 이게 다 왜 그러냐? 성기능 장애가 신체의 문제다라는 결론을 내려놓고 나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결론이 그렇게 나버린 거예요. 자, 그런데 우연하게 우연하게 내가 마음이론에 관련되는 걸 마음이론 만든 이유가 뭐예요? 마음이론이. 그래서 마음과 심리가 작용하는 원리잖아요. 이거를 만든 이유는 치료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요. 뭐를? 심리치료하려고. 그래서 심리치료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 그리고 난 다음에 진행하다 보니까 얘가 치료되네? 이, 이, 이 이상해진 거예요. 이건 또 뭐지? 그래서 또 들고 파고 들어가기 시작한 게 뭐예요? 들어가다 보니까 왜 신체에 이런 영향이, 분명히 신체 문제인데 왜 해결이 되지? 딱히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가다 보니까 뭘 가냐면 여기에서 분명히 또 이유가 있을 거야. 그래서 들고 파기 시작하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지냐면 성마음이라는 놈이 또 존재하고 있다는 걸 아는 거야. 성마음에 성심리가 존재. 이것도 뭐지? 이렇게 가다 보니까 여기에서 뭘 찾았냐면 남자들의 성기능 장애는 남자들의 성기능 장애는 성마음에, 이 마음에는 없는, 마음에는 존재하지 않고 있는 성마음에 뭐가 존재하는 성상처가 이 성상처가 성기능장애를 만드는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남자들의 성기능장애는 이렇게 얘기하면 여자들도 그렇고 조금 이해가 잘 안 돼. 성상처는 또 뭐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마음이론의 관점에 마음에는 여자들이 뭐가 만들어집니까? 상처가 만들어지죠. 상처. 여자들은 상처가 쌓입니다. 남자들은 상처가 안 쌓입니다. 남자들은. 자, 그래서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제거를 하게 돼. 여자들은 그걸 해서 치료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상처가 쌓여집니다. 그리고 상처가 어느 정도 쌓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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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많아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몸에. 신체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신경성 장애가 만들어져요. 신경성 장애가. 이게 뭐예요? 신체 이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성마음에서는 뭐냐면 성상처는 남자에게만 생겨요. 남자에게만. 그래서 성청, 성상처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신체에 신체화 현상이 생겨요. 성신체화 현상. 그래서 성기능 장애는 성신체화 현상이라고 보면 돼요. 원리가 같아요. 그래서 뭐를 해봤냐 그러면 이 마음에 관련된, 그러면 이 성마음에 성상처를 치료하면, 성상처를 치료하면 성기능이 좋아져요. 성기능이. 이런 일이, 아, 그래서 보니까 성기능 장애는 신체의 문제가 아니라 뭐의 문제예요? 성상처의 문제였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면 돼요. 마음의 관점에서 상처가 이렇게 굉장히 깊어져서 많아져서 신경성 장애가 발생이 됐어요. 자, 그러면 신경성 장애 치료하는 거. 신경성 장애. 과민성 대장증후군, 이유 원인도 없는 편두통, 뭐 이런 거. 원인 없는 탈모 증세. 그러다 보니까 뭐라 그래요? 스트레스 때문이다. 심인성이다. 막 계속 얘기해. 근데 뭔지는 몰라. 그러다 보니까 약을 주고 뭐 필요하다면 뭐, 뭐 별걸 다 하잖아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도. 왜 신체 문제라 그러니까. 치료되잖아? 안 되잖아. 그런데 가면 갈수록 그게 하나가 나타났던 게 막 두 개가 나타나고 이렇게 되거든요. 어, 이건 뭐지? 라고 해서 계속 지, 치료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해봤잖아요. 상처가 치료되니까 제일 먼저 뭐가 사라져요? 상처가 치료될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 여자들에게 신체 현상부터 사라져요. 상처가 치료되면. 그런데 상처가 치료될 때 신체와 이 신경성 장애부터 사라지게. 그러면 신경성 장애를 치료할래? 상처 치료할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아직도 신경성 장애는 뭐라 그래요?
신체의 문제다라고 확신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병원에 다녀요. 계속 주기적으로 병원 가서 약 타다가 복용하고 아플 때 복용하고 아플 때 복용하고. 그런데 아프잖아요. 계속. 힘들잖아요. 생리증후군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러면 잠시 여기는 놔두고 상처 치료가, 상처가 이 원인입니다. 그래서 상처 치료합시다. 딱 하면 상처 치료할 생각은 안 해요. 또 약을 하는, 왜? 거기를 더 신뢰하니까. 왜? 거기는 결정을 했고 확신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연히 상처 치료를 해봐. 혹시 모르니까 해서 상처 치료 또 올 때 진짜 이게 사라지는 거를 부지기수로 경험해요. 부지기수로. 그래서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성마음에 성상처를 딱 치료를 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나타나는 반응이 성기능장애가 치료가 돼요. 그러면 누군가가 그래요. 선생님, 저는 시작한 지 벌써 일 년이 다 되는데 딱히 성기능장애 치료된 걸 모르는데 지금 치료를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뭔지는 모르지만. 성상처를 키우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딘가에서. 어딘가에서 성상처를 키우고 있다는, 치료를 해야 되는데 치료법대로 안 가고 성상처를 계속 키우고 있는 거예요. 성상처는 왜 생깁니까? 성정보에 의해서 생깁니다. 성정보. 그래서 이 성상처에 관련되는 것들을 점점 키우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성기능 장애가 치료는 분명히 되는데 시기 차이가 나타날 뿐이에요. 내가 살아가는 환경이 성정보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남자가 성정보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예를 들어 그런 환경에 살아가고 있으면 치료가 좀 늦어요. 왜? 치료되는 만큼 괜찮아져야 되는데 치료되면 또 생기고 치료되면 또 생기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좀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치료는 돼요. 왜? 성상처 치료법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조급하게 서두르지 마시라고 늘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이런 현상이 생겨요. 근데 성기능 장애만 치료되는 게 아니에요. 심리장애부터 시작해서 자기가 신체와 연결되어 있는 중간에 있는 심리까지도 함께 치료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치료법이 원리가 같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남자의 성기능 장애를 신체 문제라고 확신하지 마세요. 결정짓지 마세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신체 문제를 해가지고 그 수많은 세월들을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되잖아요. 안 됐다는 얘기는 신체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신체 문제가. 그러면은 성심리에 이렇게 성상처의 문제입니다. 원리를 딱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책이 한 권 나가 있는데 그 책을 한번 보고 혹시 성상처가 문제일지도 모르겠다. 즉 성심리에 성상처가 문제일지 모르겠구나. 이거를 회복하면 혹시 모르잖아요. 그런데 치료가 된다는 게 너무 웃기는 거예요. 만들어 놓고도 웃기더라고. 그래서 야, 이게 이런 원리가 있구나. 물론 신체 <coughs> 진짜 신체 질병으로 인해 가지고 성기능 장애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를 해야 돼요? 신체 질병을 치료하는 게 맞아요. 치료를 해놓고 난 다음에 무엇인가를 해야 돼요. 그런데 심인성이라는 게 있어요. 뭔지는 몰라. 신체 이상 하나도 없는데도 그 성기능 장애가 계속 생긴다. 그러면 왜 성상처의 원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여러분들은 당연히 안 해봤죠. 한 번도. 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성기능 장애는 신체의 문제가 아닐 가능성이 훨씬 높다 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자꾸 의학적에 너무, 왜? 연구는 물론 많이 했어요. 그러나 신체의 문제가 전부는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현대사회를 가면서 성기능 장애가 점점 많아지고 점점 치료가 안 되는 원인이 어떻게 보면은 심인성, 즉 성마음의 성심리의 성상처 때문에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걸 한 번쯤은 생각해서 그 원리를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고, 아, 그동안 내가 아무리 이렇게 노력을 해봐도 도저히 안 됐는데 이번에 내가 한번 이거를 해봐야 되겠구나. 왜? 남자에게 성기능 장애는 자기 인생이 맞먹는 거예요. 여자들은 이해가 잘 안 될지 몰라도 남자에게 성기능 장애는 최악이에요. 그래서 언제까지 약을 먹고 언제까지, 근데 약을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약을 한 번씩 복용을 할 때마다 뭐가 만들어집니까? 성기능 잠시 즐기는 건 좋지만 그 수많은 성정보가 또 쌓이게 되고 상처가 되면서 결국은 어디에 성기능 장애를 넘어서 신체 질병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다만 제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검증해 볼 수는 없어요. 왜? 그건 의사만이 검증할 수 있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임상에 의해서 하다 보니까 아, 신체 문제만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남자의 성기능 장애는 신체 문제만 존재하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